오늘 우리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말씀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나서 이 복음을 전하러 갑니다. 그런데 아시아에 복음을 전해야겠다, 소아시아 지역과 이 아시아 쪽으로 복음을 전하러 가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성령님이 막으셨다. 아니, 복음을 전하는데 내가 복음을 전하기로 가겠다는데 성령님이 막으셨다라고 합니다. 왜 성령님이 복음 전하는 걸 막으실까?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왜 예수님의 영, 성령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가? 우리도 성령님을 따르는 삶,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삶 살아가다 보면요, 이것이 분명히 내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고 또 내가 그 길로 나아가기로 결단하고 순종하여 나아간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이 길로 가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을 열어주시지 않고 그 일이 풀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럴 때 성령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아야 할 때입니다. 성령님이 지금 이 길을 막으시는지, 이 사역을 막으시는지, 내가 하려는 이 일을 막으시는지 우리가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뜻이 좋다고 그 길이 하나님의 뜻은 아닙니다. 우리 보기에 선한 일이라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그 때를 분별할 수 있는, 그것을 분별해 내려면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방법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내가 복음을 전하러 가려고 했지만 성령님은 그것을 막으시고 다른 곳으로 가라 하십니다. 어디로 가라 하세요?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하나님이 우리를 마게도냐로 보내시는구나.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다라고 그것을 인정하고 마게도냐로 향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또 여기서 생각해 봅니다. 내가 아시아로 갈 거를 하나님이 발길을 돌려 마게도냐로 보내셨으니, 우와, 마게도냐 가면 사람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그곳에서 복음이 전해져서 수천 명, 수만 명이 복음을 듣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겠구나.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 않았어요. 이 빌립보라는 곳에 이르러서 첫 성에 이르렀을 때 그곳에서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문밖 강가에 나가서 거기 앉아서 여자들하고 있을 때 그곳에서 한 여인을 만납니다. 바로 루디아입니다. 성령님은 그 한 여인을 위해서 바울과 실라를 마게도냐로 보내신 것 같습니다. 바로 그 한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이 아니라, 수많은 군중이 아니라 그 한 여인으로 인하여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이 루디아는 바울 사역의 신실한 동역자가 되고 이 곧은 믿음으로 교회를 지키는 아주 훌륭한 성도로 성장해 나갑니다. 그리고 얼마나 이 섬기는 마음과 신실한 마음이 있는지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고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아니라 강력하게 권해서 머물게 했다. 이만큼 이 사모함과 섬김이 돼 있는 그 한 여인 루디아를 만나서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바울을 이곳 마게도냐로 보내셨다. 그리고 또 한 영혼이 더 있습니다. 바로 귀신 들린 자. 귀신 들리어서 점을 치는데 그 여종의 여종이 한 여종이 귀신 들려서 점을 치는데 그 여종의 주인들은 이 여종의 이 귀신 들려서 점 치는 것으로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종이, 이 귀신 들린 여종이 이 바울과 실라 앞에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귀신 들린 자도요, 귀신도요, 하나님의 사역은 알아보고 하나님의 사역은 무슨 일을 하는지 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여러 날 그들 앞에서 소리 지르고 막 이러니까 바울과 바울이 괴로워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귀신이 떠나갔어요. 너무 기쁜 일이죠. 귀신이 떠나갔어요. 놀라운 일이에요. 그런데 그 귀, 그 여종의 주인들은 아니 이 여종의 점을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고 있었는데 돈을 벌고 있었는데 귀신을 쫓아버렸으니 화가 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 한 여종은 귀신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만난 그 한 영혼, 그 한 영혼은 귀신 들린 바로 이 여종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종의 주인들은 바울과 실라를 관아에 고발하고 신고해서 이들을 끌고 갑니다. 뭐라 그래요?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많이 친 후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령하여 든든히 지키게 해라 하니 엄청 때렸대요. 엄청 때려가지고 곤죽을 만들어서 감옥에 가뒀어요. 아이, 복음을 전하는데 지켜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이런 비난을 당하, 비참한 모습을 당하게 왜 이렇게 맞게 하세요, 하나님? 그런데요, 그곳에서 또 역사가 일어납니다. 어떤 역사가요? 감옥에 갇혀 있는데 밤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니, 하나님을 찬송하니 죄수들이 다 들었어요. 그곳에 있는 감옥에 있는 죄수들이 바울과 실라가 두들겨 맞고 뚜까 맞고 와서 곤죽이 되어서 왔는데 그 밤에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진동이 일어나 지진이 일어나더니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려 모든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할 때 천지가 진동하며 우리의 모든 매인 것, 우리의 속박, 우리를 속박하는 것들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고 찬송함에 모든 매인 것들이 풀어졌습니다. 그래, 그랬더니 이 그 감옥을 지키고 있던 간수가 우, 난 이제 죽었다. 이 죄수들 다 도망갔으니 나는 이제 죽은 목숨이구나. 자결해야 되겠다. 자결을 하려는 순간 바울이 붙잡습니다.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그러더니 간수가 깜짝 놀라서 무서워서 떨면서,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감옥에 가두었는데 그 감옥을 아, 이 사람들이 확 무너뜨려가지고 나왔나 보다. 와, 정말 놀라운 무서운 사람들. 그런데 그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바울이 뭐라 그럽니까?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바울이 이 말한 이 고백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기도했는데 병이 나서요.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어요. 우리가 뭐라 그래요? 내가 기도했더니 나섰어. 그봐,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성령님의 역사가, 성령님이 병을 고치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그 모든 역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기 위한 목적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절대 상실하면 안 됩니다. 성령님의 역사하심은 복음의 전환 말고는 이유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이 생명, 지금 감옥에서 건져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그들을 인도하는 것을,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요? 한 영혼이요. 수많은 사람들이 아니고 한 영혼, 내가 만나는 그 한 영혼을 구원해내는 하나님이 그 한 영혼을 위해 우리가 나아가기 원하시고, 바로 내 한 영혼을 향하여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아침에도 이 새벽에도 한 영혼을 찾고 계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영혼을 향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그리고 바로 나를 위해서, 이 한 영혼을 위해서 놀라운 일을 계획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며 성령님을 의지하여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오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우리가 주님을 언제나 의지하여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우리가 성령님에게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상황은 이해가지 못하더라도, 우리의 상황은 도대체 용납할 수 없는 억울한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아버지, 우리가 이 시간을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기도와 찬양으로 이 시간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사는 이 땅에 성령님의 진동하심과 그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 땅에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더 많은 영혼이 주님 앞에 나와 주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그 구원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